여러분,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한국인 며느리가 베트남에서 받은 작은 환대 하나가 영국 상류층 시아버지의 굳건한 자존심을 무너뜨렸다고 하는데요. 그 조용했던 여행이 어떻게 한 가족의 생각을 바꿨고 또 한 남자의 세계관까지 흔들었는지, 과연 그녀는 어떤 일을 벌인 걸까요? 그날 그들 사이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처음이라 부족하지만 구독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레너드 휘트모어입니다. 런던에서 수십 년간 부동산 개발 사업을 하며 많은 것을 이뤘고 지금은 은퇴 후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남들 보기에 제 인생은 안정되고 품위 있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 안엔 보이지 않는 선이 있었습니다. 제가 가진 기준, 제가 옳다고 믿어온 세계, 그리고 그 세계에 포함되지 않는 것들에 대한 완고한 생각들 말입니다. 아시아는 제게 그런 존재였습니다. 멀고 낯설고 어딘가 부족해 보이는 곳. 전쟁, 가난, 혼잡함, 낮은 교육 수준. 그게 제가 알고 있는 아시아의 전부였어요. 어떤 뉴스나 여행 다큐멘터리에서 보더라도 그 이미지가 쉽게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저는 교육을 받았고 다양한 문화를 존중해야 한다는 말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까지 그 말들을 진심으로 받아들이진 못했어요. 그런 저에게 아들 셀든이 어느 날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한국 여성과 결혼하고 싶다고요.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얼굴에 웃음을 띄었지만 속으로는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한국? 아시아? 아들은 평소에 개방적이고 진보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라 놀랍지는 않았지만 제가 정말 걱정된 건 그녀의 의도였습니다. 영국 국적을 얻기 위한 결혼이 아닐까? 우리 가문의 배경을 이용하려는 건 아닐까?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어요. 며느리 윤가은을 처음 만난 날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녀는 제가 예상한 그런 이미지와는 전혀 달랐거든요. 또렷한 눈매, 단정한 복장, 그리고 영어 발음은 원어민 수준이었습니다. 프랑스어와 중국어도 능숙하게 구사했고 대화하는 방식에서도 품위가 느껴졌어요. 아들은 그녀가 국제회의에서 통역사로 일하고 있다고 설명했지만 그 순간에도 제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그래도 결국은 아시아 여자잖아. 저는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려고 하지 않았어요. 단지 어디 출신인가만으로 판단했고 왜 우리 아들과 결혼하고 싶은가에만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녀가 무슨 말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저는 제 안에 만들어둔 틀 안에서 그녀를 해석했어요. 그녀는 조용하고 차분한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무심하게 던진 말에도 미소로 대답했고 불편한 기색을 거의 드러내지 않았어요. 그런 모습에 오히려 더 의심이 생겼습니다. 왜 이렇게 얌전하지? 뭔가 감추는 게 있는 건 아닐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제 오만이었습니다.
그녀는 말이 없던 것이 아니라 저의 말에 상처받지 않기 위해 혹은 가족의 조화를 위해 참고 있었던 것이죠. 그걸 알기까지는 꽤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내 마가렛은 그날 저녁 식사 후 저에게 물었습니다. 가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저는 잠시 멈췄다가 대답했어요. 예의 바르고 참 조용하군. 그 말 뒤에 숨겨진 제 진심은 아내도 눈치챘을 겁니다. 저는 여전히 며느리를 며느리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어요. 하나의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아시아인이라는 필터를 통해서만 보고 있었던 거죠. 그날 밤 저는 혼자 서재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와인이 있었지만 입으로 들어가진 않았어요. 생각이 많았습니다. 정말로 제가 며느리를 이해하려 하지 않고 있는 건 아닌지, 혹시 제가 틀렸을 수도 있는 건 아닌지. 하지만 그때는 아직 아니었어요. 저는 아직 저라는 벽을 깨지 못한 채 그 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벽은 며칠 뒤 가족여행이라는 작은 사건으로부터 천천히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가족여행을 제안한 건 아내 마가렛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3년이 된 아들 부부와 오랜만에 함께 시간을 보내자고 했죠. 어디로 갈까 고민하던 중 며느리가 조용히 요즘은 다낭이 인기가 많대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래, 아시아니까 너한테 익숙하겠지. 그 말이 얼마나 무례한 말이었는지 그땐 몰랐습니다. 아니, 알면서도 무심코 내뱉었을지도 모르죠. 그저 그쪽 사람들에게는 동남아 어딘들 다 비슷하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가렛이 가볍게 눈살을 찌푸렸지만 별다른 말은 하지 않았어요. 아마도 그동안 제가 보여준 태도에 익숙해져 있었겠죠. 출발 당일 우리는 런던 히드로 공항에서 출국 수속을 마치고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장거리 비행은 익숙했지만 아시아로 향하는 비행기는 오랜만이었습니다. 다낭이라니 거기 가서 뭐가 그렇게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입 밖에 내진 않았습니다. 며느리의 추천을 무시하고 싶진 않았거든요. 베트남 하노이 공항에 도착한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도착 게이트에서 입국 심사대로 향하던 중 공항 직원이 다가와 조용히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한국 여권 소지자는 이쪽 패스트트랙으로 오세요. 그녀는 잠시 저희를 바라보다가 직원 안내에 따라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저는 어리둥절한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었는지, 왜 그녀만 다른 줄로 안내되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일반 입국 심사줄에서 30분 넘게 기다려야 했고, 입국장을 통과해 수화물을 찾는 곳에 도착했을 땐 이미 며느리가 편안한 자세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저는 분명 유럽 선진국 출신으로 세계 어딜 가도 당당하다고 여겼는데 지금은 제 며느리가 저보다 훨씬 빠르고 편리한 대우를 받는 걸 눈앞에서 목격한 겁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호텔로 이동하는 차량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가은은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풍경을 보고 있었고 아들은 여기 공기가 생각보다 맑네라며 말을 이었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질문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체크인을 마쳤을 때 또 한 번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프런트 직원이 가은을 보자 한국어로 인사를 건넸고 그녀에게만 웰컴 드링크와 특별 안내서를 제공했습니다. 객실도 업그레이드 되었다며 따로 키를 건네주었죠. 한국 고객에게 제공되는 특별 혜택입니다. 라는 설명이 뒤따랐습니다. 저는 로비에 서서 가방을 들고 있는 채로 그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제 며느리는 아주 자연스럽고 당당하게 그 모든 대우를 받았고 저는 그 옆에서 아무런 설명도 듣지 못한 채 고요히 서 있었죠. 방에 들어온 후 저는 짐을 정리하는 척하면서 휴대폰을 켰습니다. 한국 여권이라고 검색창에 입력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결과를 보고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전 세계 190개국 이상 무비자 입국 가능. 세계 최상위권 여권 파워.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 내가 알고 있던 세계는, 그리고 내가 판단하고 있던 한국이라는 나라는 생각보다 훨씬 멀리 나아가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며느리의 침착한 표정과 내 속에서 요동치는 생각 사이에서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호텔 조식 뷔페는 깔끔했고 창밖에는 다낭의 강이 유유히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메뉴판은 세 가지 언어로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베트남어, 영어, 그리고 한국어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잠시 멈칫했어요. 한국어라니. 독일어나 프랑스어도 없고 한국어라니. 왜? 가은은 자연스럽게 메뉴를 고르고 직원에게 정확한 발음으로 주문을 전했습니다. 직원은 환하게 웃으며 머리를 살짝 숙였습니다. 며느리는 태연했고 저는 가만히 커피를 한 모금 들이켰습니다. 커피 맛은 썼고 제 마음도 그랬습니다. 그날 오전 우리는 시내 관광을 나갔습니다. 첫 목적지는 다낭의 대표적인 사원과 전통시장. 유럽인 관광객들과 한국인 관광객이 섞여 있었고 입구엔 다국어 안내 표지판이 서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인 거는 한글이었습니다. 선명한 글씨로 적힌 문장들. 입장료 할인 한국인 전용, 한국어 가이드 이용 가능. 한국어가 먼저 적혀 있군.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마가렛은 제 곁에서 조용히 미소 지었고 셀든은 멀찌감치 걸으며 풍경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현지 직원이 다가와 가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또렷한 한국어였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에 들어가시면 한국인 고객 전용 안내 부스가 있어요. 가은은 가볍게 고개를 숙이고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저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곳은 베트남이었고 저는 영국에서 온 사람이었으며 저는 세계 어디를 가도 당당하다고 생각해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의 중심은 내가 아니라 가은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언어 문제도 서비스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존재의 무게가 달랐습니다. 점심은 현지 음식점에서 먹었습니다. 작지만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가게였고 입구에는 한국인이 즐겨 찾는 메뉴라는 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직원이 와서 가은에게 먼저 인사를 건넸고 한국어 메뉴판을 건네며 추천 메뉴를 소개했습니다. 한국 분이시죠? 이 요리가 제일 인기 많아요. 가은은 조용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반면 저와 마가렛이 영어로 질문을 하자 직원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뭔가 미묘하게 달랐습니다. 서비스의 태도, 대화의 온도, 눈빛의 방향. 식사가 끝난 후 식당 주인이 직접 나와 가은에게 후식을 서비스로 내주었습니다. 한국에서 오셨으면 이거 드셔보셔야죠. 저희 엄마가 제일 좋아하시는 과일이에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엇인가 울컥 올라왔습니다. 자존심이었습니다. 저는 평생 당당하게 살아왔고 사람들 앞에서 뒤처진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낯선 나라에서 저는 설명 없이 뒤로 밀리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나를 무시한 건 아니었지만 나는 이 안에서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 저는 말이 없었습니다. 마가렛이 조용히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이 무언가를 말하는 것 같았어요. 괜찮아요. 당신이 틀린 게 아니에요. 단지 새로운 걸 아직 몰랐던 것 뿐이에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휴대폰을 다시 꺼냈습니다. 베트남 한국 관계, 한국 기업 베트남 진출 현황, 베트남 내 한류 영향력. 검색창에 단어를 입력하는 손가락이 약간 떨렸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기사들과 데이터들이 화면에 펼쳐졌습니다. 삼성, LG, 현대. 수십 개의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 경제의 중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류 드라마, K-팝, 한국 음식, 한국 패션. 이 모든 것이 이 나라 젊은이들의 일상에 깊숙이 들어가 있었고, 한국인 관광객은 매년 수백만 명에 달한다는 통계도 나왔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몰랐구나. 그 생각이 들자 잠시 숨이 막혔습니다. 이 며느리, 윤가은이라는 이 여인이 이 나라에서 받는 대우는 단순한 배려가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속한 나라, 그녀가 살아온 문화, 그 모든 것이 이곳에서 인정받고 존중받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니, 알고 싶어 하지 않았던 겁니다.
다낭에서의 여행은 하루하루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특별한 사건이 벌어지는 건 아니었지만 작은 순간들이 제 안에 무겁게 쌓여갔어요. 그날 아침도 평범하게 시작됐습니다. 호텔 조식을 마친 후 우리는 반미와 커피로 유명한 골목을 지나 작은 박물관과 현지 전통 마을 체험 장소로 향했어요. 가이드는 유창한 한국어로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한국에서 유학했다고 말했어요. 그 짧은 말 한마디가 제 머릿속을 멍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에서 공부했다고요? 저도 모르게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제가 아는 세계에서는 대부분의 유학생들이 영국이나 미국, 프랑스를 꿈꿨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누군가가 한국에 다녀왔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말하고 있었어요. 그는 서울에서의 추억, 한국 음식에 대한 사랑, 그리고 그 나라의 문화가 자신에게 준 영감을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조용히 따라 걸었습니다. 뒤에서 가은의 발걸음 소리가 들렸고 그녀의 존재가 점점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그녀가 가진 나라, 그녀가 걸어온 길, 그 모든 것이 낯설고도 깊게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관광을 마친 뒤 우리는 넓게 펼쳐진 강변공원을 산책했습니다. 태양은 부드럽게 내려앉았고 바람이 얼굴을 스치며 생각을 깨웠습니다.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었습니다. 더 이상은 혼자만의 생각으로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조용한 벤치에 가은과 단둘이 앉았습니다. 한동안 말없이 강물을 바라보다가 저는 결국 입을 열었어요. 가은아, 미안하지만 궁금해서 그래. 이곳에서 이렇게 특별하게 대우받는 이유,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한국이라는 나라와 너무 달라서 말이야. 가은은 잠시 놀란 듯 고개를 들더니 이내 차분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의 표정에는 조금의 당황도 없었고 오히려 제가 처음으로 진심 어린 질문을 했다는 걸 알아차린 듯 보였어요. 시아버님, 한국은 베트남의 아주 중요한 경제 파트너예요. 여기에 많은 한국 기업이 진출했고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 드라마와 음악, 음식에 익숙하죠. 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나라 중 하나고 그 덕분에 여권의 위상도 많이 높아졌어요. 저는 그녀의 설명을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고 말하는 내용은 간결하고 확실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제 가슴 속에 떠오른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부끄러움이었습니다. 그동안 내가 너무 몰랐던 것 같구나. 저는 그렇게 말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가 제 말을 듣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말은 사실 가은을 향한 것이라기보다는 제 자신을 향한 고백이었습니다. 정말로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세상을 넓게 본다고 생각했지만 정작 가까운 사람 하나의 진실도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을 때 저는 천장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수많은 단어들이 맴돌았지만 결국 딱 한마디로 정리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물어야겠다. 이제는 들어야겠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저는 조금씩 가은의 나라에 대해 진심으로 알고 싶어졌습니다. 저녁 무렵 해가 천천히 지고 있었습니다. 호텔 발코니에 앉아 바라본 하늘은 분홍빛과 주황빛이 부드럽게 섞여 있었습니다. 멀리 강 위를 흐르는 보트들이 물살을 가르며 천천히 지나갔고 그 사이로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어요. 그날 하루 동안 제 머릿속은 끊임없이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했습니다. 며느리 가은이 해준 설명, 공항에서부터 시작된 이상한 대우들, 현지인들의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제 자신. 저는 평생 유럽 중심의 가치관을 당연하다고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을 때 처음엔 당황했고 곧 부끄러움이 밀려왔습니다. 그 순간 뒤에서 조심스러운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돌리자 가은이 조용히 발코니 쪽으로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손짓으로 옆자리를 가리켰고 그녀는 조용히 앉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어색하거나 무거운 침묵은 아니었지만 무언가 중요한 말이 오갈 것 같은 조용한 긴장감이 있었습니다. 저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드디어 그동안 마음속에만 담아두었던 말을 꺼냈습니다. 가은아, 이번 여행을 통해 정말 많은 걸 느꼈다. 무엇보다 내가 얼마나 무지했고 또 얼마나 편협했는지 스스로도 놀랄 만큼 깨달았어. 가은은 놀란 듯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놀라움과 동시에 따뜻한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동안 내가 너를 아시아인이라는 틀로만 봤던 것 같아. 단지 조용하고 예의 바르고 배려 깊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속으로는 그 배려를 당연하게 여겼던 거지. 제 말에 가은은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 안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3년 동안 묵묵히 감내했던 시간들, 그리고 그 시간을 마침내 누군가가 인정해준 순간의 안도감. 시아버님, 사실 저는 시아버님께 뭔가를 설득하려 하지 않았어요. 그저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말보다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녀의 말은 짧았지만 저에게는 긴 고백처럼 들렸습니다. 그녀는 어떤 항의도 하지 않았고 어떤 설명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방식으로 저를 이해시켜 왔던 것입니다. 정말 고맙구나, 가은아. 지금 생각하면 내가 우리 가족 중에서 제일 뒤처져 있었던 것 같아. 가은이 덕분에 내가 얼마나 많은 걸 놓치고 있었는지 알게 됐네. 그 말을 하는 순간 제 가슴 속에 묶여있던 감정이 풀리는 걸 느꼈습니다. 처음으로 저는 진심을 다해 며느리에게 고마움을 표현했고 그녀는 그 마음을 조용히 받아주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발코니에 앉아 오랫동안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도시는 반짝이는 불빛으로 가득했고 그 불빛 사이사이로 새로운 깨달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좁은 세상 안에 갇혀 있었는지, 그리고 그 틀을 깬 사람이 멀리 있는 학자도 책도 뉴스도 아닌 바로 제 옆에 있던 한 여인이었다는 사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여행은 제 인생에서 가장 값진 여행이 되었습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 다낭의 하늘은 놀랍도록 맑았습니다. 이른 아침 가은이 조심스레 준비한 녹차 한 잔을 내 앞에 내려놓았어요. 잔에서 은은한 향이 퍼졌고 그 향 속에 왠지 모를 따뜻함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날은 가족 모두 해변으로 나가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조식 후 호텔 로비에서 기다리는데 직원이 가은에게 한국어로 인사를 건네며 한국 고객 전용 관광 안내 책자와 쿠폰이 담긴 봉투를 건넸어요. 그녀는 익숙하게 고맙다고 답하며 봉투를 받았고 저는 또다시 그 장면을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해변으로 가는 차 안에서 마가렛은 창밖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들 셀드는 가은과 함께 현지 음악을 들으며 소소한 대화를 나눴고 저는 뒷좌석에 앉아 마음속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해변에 도착했을 때 관리인은 가은을 보자 환하게 웃으며 무료 파라솔과 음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한국 손님은 저희가 따로 준비한 공간으로 모십니다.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놀랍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들을 따라갔어요. 조용한 해변의 바람을 맞으며 저는 가은 옆에 앉았습니다. 한동안 말없이 파도를 바라보다가 마음속에 쌓여있던 말을 꺼냈습니다. 가은아, 정말 고맙다. 이번 여행은 내 인생에서 가장 큰 배움이었어. 내가 얼마나 편협했고 또 가은이를 얼마나 몰랐는지 깨달았어. 가은은 제 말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말이 없었지만 그 침묵은 어떤 말보다 따뜻했습니다. 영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매일 아침 한국 관련 뉴스를 찾아보고 가은과 함께 한국 영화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녀와 나누는 대화는 이제 더 깊어졌고 서로에 대한 이해도 조금씩 쌓여갔습니다. 어느 날 저는 가족에게 말했습니다. 내년 봄 우리 한국에 가보자. 이번엔 내가 가은의 나라를 직접 보고 싶어. 가은의 눈이 잠시 동그래졌고 곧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는 지난 시간 동안 우리가 쌓아온 모든 변화의 증거처럼 느껴졌어요. 이제 저는 압니다. 세상은 내가 알던 것보다 훨씬 넓고 어떤 문화도 어떤 사람도 단 하나의 기준으로 판단할 수 없다는 걸요. 가은은 저에게 단순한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제 세계를 다시 열어준 사람이고 제가 몰랐던 세상을 보여준 고마운 안내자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 아침 서재에서 그녀가 선물한 한국 도자기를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안의 곡선처럼 저의 생각도 저의 마음도 조금씩 더 부드럽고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 한 가지 생각이 스며듭니다.
진짜 변화는 누군가를 이해하려는 그 첫 질문에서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선 오래 쌓인 오만도 틀에 갇힌 편견도 조용히 고개를 숙이게 되죠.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이 말처럼 진짜 지혜는 모른다는 깨달음에서 피어나는 것 아닐까요? 윤가은이라는 한 사람이 한 가정의 세계를 바꿨듯이 우리도 스스로의 세계를 다시 바라보는 용기를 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변화의 시작일 겁니다. 결국 변화는 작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고정관념을 내려놓으려는 작은 용기, 타인의 문화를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 그런 마음들이 모이면 우리 사회도 더 넓고 깊은 곳이 될 겁니다. 여러분도 누군가를 새롭게 이해했던 순간이 있나요? 당연하다고 여겼던 시선을 바꿔본 적이 있다면 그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